전국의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장래 우리 군을 이끌어 나갈 군사학과 학생들이 수행하는 업무와 학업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과거 실제 군 면접관으로 다년간 근무를 했으며 십여 년 동안 군 선발시험 및 면접 지도를 전문적으로 하고 있는 공단기 학원의 장직원 대표교수입니다. 고등학교 및 대학에 설치된 군사학과는 단순한 이론 교육을 넘어서 실질적인 군사적 역량을 키우는 매우 중요한 교육과정입니다. 군사학과의 교육과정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 군사적 이론과 역사교육입니다. 군사학과 학생들은 육이오 전쟁, 베트남 전쟁, 우크라이나 전쟁 등 전쟁의 역사, 군사이론, 그리고 전략적 사고방식을 배우며 이러한 지식을 바탕으로 다양한 전투 사례를 분석합니다. 예를 들어 학생들은 고대 전쟁부터 현대 전쟁까지의 사례를 통해 전략과 전술, 그리고 교훈을 연구합니다. 둘째는 군사 실습 교육입니다. 전투 이론을 바탕으로 학생들은 전술훈련, 무기체계 운영, 그리고 응급상황 대처훈련 등을 통해 실제 상황에서의 대응 능력을 기릅니다. 입영훈련, 부대 견학, 유격훈련 등 이러한 실습은 학생들이 이론을 실제에 적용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군사학과 학생들은 학군 협약을 맺은 군부대에서 몇 주간의 전술훈련을 통해 팀워크와 리더십을 배우고 다양한 전투기법을 체득합니다. 셋째, 군사학과 학생들은 다양한 연구 프로젝트에 참여합니다. 이들은 군사 전략, 국제관계, 안보 문제 등을 다루며 최신 군사 기술과 정책에 대한 연구도 포함됩니다. 예를 들어 학생들은 특정 군사 작전의 효과를 분석하거나 최신 드론 기술이 전쟁에 미치는 영향을 연구하는 프로젝트를 수행합니다. 이를 통해 필요한 외국어 실력과 컴퓨터 자격증, 드론 조종 자격증 등을 학기 중에 취득하여 차후 군생활 간에 적극 활용합니다. 넷째, 군사학과 학생들은 군부대, 정부기관, 방산기업 등에서 인턴십을 통해 현장 경험을 쌓습니다. 이러한 경험은 학생들이 이론과 실무를 연결하고 실제 본인이 근무할 병과나 직책, 군사 환경을 경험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인턴십을 통해 학생들은 군사작전의 계획 및 실행 과정에 직접 참여하여 실질적인 경험을 얻으며 정비나 기술직 계열의 군사학과는 실제로 정비 업무와 기술 업무를 배울 수 있는 소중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다섯째, 군사학과에서는 다양한 동아리와 자율활동도 활발히 이루어집니다. 학생들은 군사 관련 세미나, 토론회, 훈련 캠프 등을 통해 서로의 의견을 나누고 리더십과 팀워크를 기르는 기회를 가집니다. 이러한 활동은 학생들이 군사적인 전문성과 리더십을 더욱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마지막으로 군사학과 졸업생들은 다양한 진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장교 및 부사관 등 군인 계열과 정부기관 공무원, 방산업체 연구원, 그리고 군사 전문가로서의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이들은 국가의 안전을 지키고 국제사회에서의 군사적 역할을 수행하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오늘은 군사학과 학생들이 하는 업무와 학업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군사학은 단순한 학문을 배우는 것뿐만 아니라 국가 안보와 국가를 지키는 데 매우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학과입니다. 여러분들도 요즘처럼 취업이 어려운 시점에 군사학과에 관심을 가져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밖에도 수시 및 정시 등의 면접 준비 내용이나 자기소개서 등 서류 작성 부분에 대해 자세히 도움을 받고 싶으시면 저에게 직접 문의를 주시면 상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육십여 문제의 최신 면접 기출 문제와 모범 정답안으로 구성된 군사학과 면접 정답집도 출간하여 이메일로 보내는 판매도 하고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편하게 문의 주세요. 감사합니다.